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깊어진 삶으로 주님을 알아가다, 깊어진 삶으로 주님을 알아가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기독교 고전으로 꼽히는 책 중에 제임스 패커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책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란 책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더 고귀하고 절실한 탐구는 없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보다 더 고귀하고 절실한 탐구는 없다. 수많은 지식이 쏟아지는 이 세상 가운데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종족 뒤로 밀리곤 합니다. 신약시대의 엘리트였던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자신이 배울 만큼 배웠고 그리고 그 당시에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지만 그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하다, 가장 최고의 지식이다, 가장 최고의 학문이다라는 것을 자신이 고백하고 또 경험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야말로 삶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단순한 정보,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관계이고 우리의 존재의 중심을 흔드는 그 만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또 알고자 하는가, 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들을 쭉 살펴보시면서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알려주려고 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누구신가, 여호와가 누구신가에 대해서 알려주려 했는데 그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규례를, 율례를 가볍게 여겼고 하나님의 그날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아니했다. 우상들을 따랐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읽은 이 에스겔 20장 말씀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겉으로는 신앙적인 질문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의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포로 생활이 끝나고 자신들이 과연 귀환할 수 있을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 희망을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허락하지 않습니다. 거절하십니다. 묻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미래에 대한 확신보다, 확답보다는 그들의 조상들이 보여주셨던 모습들을 그들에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 너희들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짚어주십니다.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했다. 너희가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있는 것처럼 동일하게 너희의 조상들도 애굽의 포로로 있을 때, 애굽의 노예로 있을 때가 있었다. 그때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그 노예 생활에서 건져 주었다. 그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내가 사랑했고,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가 되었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었다. 그들에게 규례를 주고 율례를 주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여기라고 했다. 왜냐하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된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들을 지키지 아니하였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에스겔 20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과 신앙의 근본 문제를 짚어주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들의 문제는 하나님을 잊고 사는데 그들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포로로 귀환하는 게 그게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다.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것이 그런 태도가 없는 것이 문제다. 내가 끊임없이 너희에게 하나님은 누구신가, 너희에게 내가 누구인가를 알려주려고 했는데 너희들은 그것을 알려고 하지 않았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없었다는 것이 문제이다라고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본문 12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본문 말씀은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율례와 규례를 주셨고 그것뿐만 아니라 안식일을 주셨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언약을 확인하는 표징인데 이 12절 말씀을 보니까 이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뭐라고 돼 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임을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라는 겁니다. 더 간단히 말하면 안식일을 지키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더 자세하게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어긴 거예요. 율례를 버리고 안식일을 더럽히고 심지어 자녀를 그 이방신 우상에게, 그 몰렉에게 제물로 바치는 거예요. 그 인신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율례를 버리면서 하나님을 같이 버리는 거예요.
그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지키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자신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기를 계속해서 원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방법을 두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이 함께 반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반응해야 된다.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이스라엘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으로는 우상을 따라간 거예요. 그들이 몸과 마음이 다 우상을 섬긴 것이 아니라 그 몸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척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우상에게 있는 겁니다. 지금 에스겔 앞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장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하나님 앞에 묻는 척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에게 진짜 있는 그 마음의 중심에는 누가 있느냐? 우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긴 했지만 그들의 진심은 어디에 있느냐? 예루살렘 귀환에 있는 거예요. 자기 욕망에 있는 거예요. 자기 욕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형식적인 종교의 모습은 가지고 있으나 그들의 마음과 몸이 함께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의 자리에 몸이 앉아 있으나 마음이 주님께 향하지 못하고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함께 순종하고 함께 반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국 내지 선교하면 그 개척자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는 헌신할 때부터 몸과 마음이 함께 반응했던 사람입니다. 그 당시에 그가 어떤 방식으로 선교를 했냐면 중국 상하이에서 선교할 때 서양식의 옷을 다 벗어버리고 중국인의 복장을 하면서 선교를 했던 분입니다. 머리카락도 현지인처럼 변발로 묶었습니다. 당시의 동료 선교사들이 왜 우리의 품위를 다 버리고 그들의 풍습을 따르느냐고 비난했습니다. 왜 당시에는 이게 굉장히 쇼킹했던 거였습니다. 그때 테일러가 이렇게 말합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내 몸과 마음이 그들의 삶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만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의 결단은 단순히 선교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앞에, 그 헌신 앞에 그 몸과 마음을 함께 드리는 순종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 허드슨 테일러를 통해 세워진 중국 내지 선교회는 수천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고 오늘날에도 중국 교회의 뿌리 가운데 그의 헌신이 남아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15장에는 사울왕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전쟁을 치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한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너에게 승리를 줄 텐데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든 것을 다 전멸시켜라 라고, 모든 것을 다 죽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남아있는 전리품들, 전쟁에서 취할 수 있는, 승리하고 나서 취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너희가 취하지 말고 다 죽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 모든 가축, 짐승 할 것 없이 싹 다 전멸시켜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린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전쟁의 지시가 아니라 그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었습니다. 사울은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그러나 사울이 스스로 판단을 합니다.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두었고 사울이 보기에 좋은 양과 소는 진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이 좋은 양과 좋은 소를 왜 진멸하냐? 좋은 양과 좋은 소는 두었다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데 사용하면 되지 않겠냐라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욕망을 잘 포장을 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거다라고 하면서 스스로의 욕망을 포장해요. 그때 사무엘이 사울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이게 이 상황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대신 자신의 계산을 따랐습니다. 그의 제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할 거라고 착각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사울은 하나님을 오해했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에게 몸과 마음이 다 하나님께 반응해야 됐지만 자신의 몸만 반응한 거예요. 마음의 일부만 반응한 거예요. 완전히 반응하지 못했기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길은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밖에 없습니다. 몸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되는 것. 말씀을 내 뜻대로 편집하거나 일부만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다 알 수 없어요. 온전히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몸과 마음을 다해 내가 완전히 하나님께 쏟아낼 때 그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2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너와 나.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정체성의 증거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특징이 주일 성수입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주변 민족에게 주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고 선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날에도 우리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세상 앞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선포하는 것과 같습니다. 드러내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주말을 즐기고 소비하는 날로 삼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주말을, 주일을 그렇게 구별되이 보냅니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라는 그 정체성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미국 남북 전쟁 가운데 이 워싱턴이 긴장 가운데 있을 때 당시의 대통령은 링컨 대통령이었습니다. 당시에 전황이 불리했고 전쟁이 길어질수록 나라가 둘로 갈라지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때 참모들이 링컨에게 이렇게 건의했습니다. 대통령님, 주말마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릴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전략을 짜야 됩니다. 지금 하루 바삐, 한 시간이라도 바삐 우리가 전략을 짜서 이 상황에 대비해야 됩니다. 지금 예배를 드릴 시간이 아닙니다. 이대로 가다가 나라가 무너집니다. 그 순간 링컨이 고개를 들어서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이 나라를 세우신 분이 누굽니까? 지금 이 나라를, 그분의 나라를, 주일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 나라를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주변의 참모들이 순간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전쟁의 절박함 속에서도 이 링컨 대통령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켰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냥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이 그의 정체성이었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한 것이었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역사가 기록하고 역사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결단은 전쟁의 흐름을 바꾸는 전술보다 더 깊은 능력을 발휘한다라는 겁니다. 신약의 초대교회는 핍박 속에서도 주일을 목숨처럼 지켰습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고 모였더니 바울이 그들에게 강론할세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주간의 첫날은 주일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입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제국의 핍박 속에서 혹독한 그런 박해 속에서 신앙을 지켜야 했습니다. 예배로 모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로 모일 때 그 체포와 핍박과 박해, 그것을 넘어서 목숨을 걸고 모이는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일마다 떡을 떼기 위해서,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그렇게 모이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주일은 단순히 예배하는 날이 아니라 그들이 정체성을 고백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부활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그들이 날마다 그리고 주일마다 모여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행위 속에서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런 생명을 거는 위험 속에서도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주일마다 모여서 떡을 떼는 그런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일 성수, 주일을 거룩하게 보내는 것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알아가는 그들의 은혜의 통로였다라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기는 것, 하나님을 거룩하게 지켜내는 것은, 거룩하게 안식일을 보내는 것, 주일을 성수하는 것, 거룩하게 주일을 보내는 것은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은혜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에스겔 20장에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미래에 대한 해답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가장 큰 문제가 예루살렘 귀환 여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 그들의 마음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조상들처럼, 그들의 조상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을 따랐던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너희들의 가장 큰 문제가 있다. 하나님을 알려고 해야 된다. 나 여호와가 너희들의 인생의 중심이 되어야 되고, 너희들의 인생의 능력이 되어야 되고, 너희들의 인생의 해답이 포로 귀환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포로 귀환을 누가 해주는가? 바로 하나님이다. 너희들의 인생의 소망이 누구한테 있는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너희들의 포로 귀환, 너희들의 인생의 해답, 너희들의 인생의 그 문제를 이끌어가는 삶이 존재가 누구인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에게 있다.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문제가 아니라 그 인생을 주관하고 이끌어가는 분이 누구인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 알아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갈 수 있습니까? 말씀 앞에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함께 반응해야 된다. 둘째, 주일을 거룩하게 지킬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다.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며 그분을 깊이 아는 지식 안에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문제 역시 환경이나 형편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고 사는 마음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말씀에 온전히 반응하게 하옵소서. 또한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내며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절박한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나를 지키는 믿음을 주시고 초대교회처럼 핍박 속에서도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게 하시고 그 지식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 제목 드립니다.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 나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형식적인 신앙을 버리고 몸과 마음이 함께 반응하는 참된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더 깊이 알게 되는 우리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의 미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우리 교회 교우들 가운데 환우들 있습니다. 아파하는 성도들 있습니다. 우리 아파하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그 병상에서도 외롭지 않도록 주님 지켜 주옵소서. 성령님께서 하나님 능히 함께하여 주셔서 그 병상을 털고 일어날 수 있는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